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느낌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된 이십칠 평 돈카츠 전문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화점 매장에 자리 잡혀있는 돈카츠 전문점으로 외부에서 내부의 분위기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개방감을 주었고, 외부파사드 디자인을 짙은 우드톤으로 전통적인 느낌을 주어 어떤 음식을 파는 곳인지 짐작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내부는 중앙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공간이 구성되어 있으며 좌석을 여럿 마련해 주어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입구에서 제일 잘 보이는 붙박이 소파 테이블석은 건물 구조상 상부 계단 공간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천장이 내려와 있어 이러한 구조를 활용해 내부를 룸 형태의 아늑한 느낌이 나도록 해주고 커다란 아치형 입구 게이트와 원형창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게이트와 창 구성으로 룸 공간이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해주었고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요소가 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통일된 디자인을 주기 위해서 촘촘한 우드 간살 파티션으로 통창을 가리지 않게 해주었으며 주방의 벽면에는 블랙 컬러의 직사각형 모자이크 타일로 시공하여 트렌디하면서도 전체적인 디자인과 어울리도록 해주었습니다. 공간의 안쪽에는 프라이빗한 창가석이 마련되어 있는데 노출 천장과 통창유리 조합으로 개방감이 우수하고 쾌적하며 큰 창을 통해 내부로 들어오는 화사한 채광과 레일 조명과 펜던트 조명 등으로 공간을 밝게 조성하여 주었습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느낌으로 음식의 맛을 극대화해준 이십칠 평 돈카츠 전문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